자, 그리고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을 하실 수가 있고요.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신청 부탁드리고요.
네, 안녕하세요. 코인왕국입니다. 오늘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릴 종목은 엑스알피고요. 현재 엑스알피는 영 점 일삼 퍼센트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최근에 엑스알피는 조정 이후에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간신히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버티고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티고 있는 움직임이 어디까지 갈지, 제대로 된 다음 반등은 어느 구간에서 나타날지 관련된 내용들 시장 상황과 함께 하나하나 좀 살펴보겠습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고요. 다른 건 몰라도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가 제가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비트코인 상황을 좀 바라보게 되면요. 비트코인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강보합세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하지만 비트코인은 자세히 보면 단기 추세선을 따라서 약간씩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뉴스를 보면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드리면 현재 비트코인은 흔들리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지지선을 지켜주면서 버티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최근의 조정 구간에도 불구하고 장기 추세선은 여전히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은 사실 표면적인 가격 움직임보다는 구조적인 신호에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셔야 되는데요. 이건 사실 비트코인뿐만 아니고 엑스알피도 비슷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장기 추세선은 여전히 훼손이 되지 않았다는 이야기고요. 전체적으로 구도 자체가 하락 추세로 전환이 되지는 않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부분은 엑스알피도 마찬가지의 상황인 거고요. 조정을 받긴 했지만 옆으로 횡, 옆으로 횡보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추세선은 여전히 지켜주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중요한 거는요. 원래 금요일날 나왔어야 됐던 미국의 대법원 관세 판결이 연기가 되면서 시장이나 엑스알피나 현재 숨고르기 구간으로 접어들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고요. 자, 현재 미국의 연방 대법원에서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십사일 날 주요 사건의 결정을 발표를 할 수가 있다라고 공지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스콧 베센트 미국 재무장관 역시 관세 환급 사태가 발생하더라도 재정적인 문제는 없다라고 일축한 부분이 있고요. 자, 지금 상황에서는 대법원이 행정부의 손을 들어줄 가능성이 굉장히 큰 상황입니다. 일단은 미국의 대법원 판결은 트럼프의 관세가 위법이라고 결정할 확률이 칠십칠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번에 관세 판결이 지연이 되긴 했지만 행정부가 패소를 한다고 하면 관세 조치가 위헌으로 판결이 날 경우에 시장의 강력한 호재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입니다. 자, 이 부분은요, 관세 철폐가 기업들의 비용 부담 완화와 인플레이션 압력 둔화로 이어지면서 자, 결과적으로는 위험자산 선호 심리를 자극을 하면서 코인 시장의 상승에 기폭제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특히나 관세가 무효가 될 경우에 연준에서는 금리 인하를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물론 조정 이후에 지루한 구간이 이어지고 있지만 찐반등은 십사 일부터 본격적으로 반등 구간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리플에 대한 뉴스를 좀 보여드리면 현재 엑스알피 약세 국면 속에서도 투자자들의 인내심을 시험을 하고는 있지만 현재 무너질 듯 하면서도 버티고 있는 지지선을 버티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조만간에 이런 횡보와 압축 국면이 끝나게 되면 찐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진짜 상승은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십사 일 이후부터 급격한 변동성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잘 보시면서 대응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리플 관련된 실시간 뉴스들이나 시장 관련된 신규 뉴스들 무료 코인방에서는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고요. 갑자기 상승을 하거나 하락을 하더라도 뉴스와 함께 하나하나 설명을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투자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엑스알피를 포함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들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매도 타이밍까지 실시간으로 하나하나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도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데요. 필요하신 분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급등 종목들까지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엑스알피 지금은 횡보 구간이 이어지고 있지만 자, 곧 있으면 변동성이 커지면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설명해드렸고, 트럼프의 무역 관세가 위헌으로 판결이 된다고 하면 전체 시장의 본격적인 반등의 시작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런 여러 가지의 상황들을 잘 보시면서 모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현재 저도 엑스알피를 가장 큰 비중으로 모아가고 있는 상황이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동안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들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수익에도 도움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고요. 필요하신 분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습니다. 링크를 통해서 신청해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타이밍이 올 때마다 무료 코인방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늘은 마지막으로 무료 코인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특히나 여러분들이 본인이 스스로 생각을 해보시기에 주변 사람들 말을 듣다가 물린 기억이 있거나 상승을 하는 불장에서도 내 코인만 오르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 본인의 시드가 불장에서도 빨리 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 사실 지금은요 먹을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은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만 대응을 하신다라고 하면 충분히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방금 말씀드린 내용에 내가 포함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신 분들은 무료 코인방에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대로만 그대로 따라서 한번 해보시길 바라고요. 무료 코인방 참여는 간단합니다. 영상 하단에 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링크 더보기란에 보시면 무료 코인방 참여 링크 및 정보 링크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클릭하셔서 신청해 주시면 무료 코인방 링크와 함께 빠르게 같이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추가적으로
지금 알트코인 중에서 바닥권에 있는 크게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이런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신규 매수 타이밍이나 추가 매수 타이밍이나 나중에 매도 타이밍까지 무료 코인방에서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올 때마다 급등 종목들과 함께 같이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면서 같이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들의 시드가 늘어나는 게 확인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스스로도 매수 매도 타점을 잡을 수 있도록 단타 차트 매매 교육 자료도 공유를 같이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스스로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각 차트별로 맥점 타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는 교육 자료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알트코인들의 불장이 다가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볼 수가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요. 미리미리 들어오셔서 추가적인 수익도 많이 내시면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시게 되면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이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이, 삼 일 정도 지켜보시길 바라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